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당구 큐대 당구장 안 가본 지 20년 가까이 돼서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리고 모델링을 할 때 원래 비례대로 딱 맞춰서 하면 너무 길어서 이게 모델링이 잘 안 보이고 귀찮기 때문에 홈도 원래는 얇게 해야지만 제대로 퀄리티가 나오는데 그렇게 하면 모델링하는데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대충 한다는 거, 저는 방법만 알려드리지 제가 뭐 숙제를 대신해 드린 거 아니니까 대충 한다는 거 감안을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캡슐이 가장 모양이 적당한 것 같고, 원래대로 하려면 이거를 이렇게 딱 길게 이 정도는 해야죠. 그러면 이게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요 정도, 편의상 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홈도 너무 작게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홈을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메쉬 스무스를 줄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세그먼트 이렇게 사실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뭐 세그먼트를 8 정도 할까요? 네, 8 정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소한이 원형이 8이니까. 자, 그리고 height segment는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당구 큐대가 아무래도 갈수록 얇아지죠. 그래서 이거를 taper 주시고 굵기를 가면서 얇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비례는 안 맞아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당구 큐대가 이렇게 짧고 짧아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는 방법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A탭을 폴리를 하셔야 되겠죠. 이 당구 큐대를 이거 캡슐로 한 이유가 밑에 부분도 이렇게 당구 큐대가 이렇게 아시겠지만 둥글고 윗부분도 둥글기 때문에, 근데 위가 이렇게 둥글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은 선택을 하신 후에 스케일로 가셔서 이렇게 찌그러뜨리고, 완전히 납작한 모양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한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도 도가 좀 지나치게 둥글었다 싶으면 약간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세부 디테일은 비슷하게 해야죠. 그래도 최소한. 자, 그 다음 초크 묻히는 부분이 있겠죠? 초크 묻히는 부분이 여기서 또 이렇게 길게 주면 커넥트 이렇게 주면 또 한참 밑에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딱 내가 원하는 위치에 세그먼트를 주고 싶으시면, 저는 단축키를 자주 사용하니까 넣었는데 sweep loop 요거. 자, 초크 부분 Segment를 초크 부분을 그 segment를 제품이기 때문에 아주 그 리얼하게 주기 위해서는 그 처음부터 뭐 물론 chamfer를 3개 만들고 하면 또 뭐 선택하고 막 이렇게 복잡하고 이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이 디테일하게 주기가 좀 힘들어요. 예, 힘드네요. 그냥 한 개씩 할게요. 3개 그냥 주려고 했는데 한 개씩 할게요. 그 다음에 띠, 하얀 띠 부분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 뭐 여기, 그 다음에 손잡이 끝나는 부분 뭐 여기 이렇게. 예, 비례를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보십시오. 자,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그리고 chamfer를 해서 들어가기 전에 약간 그 모양을 유지해야 돼요. 지금 대화상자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예전 버전 방식으로 저는 이 방식이 좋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으시면 Customize Preference에 가셔서 Enable CAD Control 끄시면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옛날 방식대로 chamfer에서 이거 원래 되게 조금 줘야 돼요. 이렇게 진짜 조금 줘야 돼. Amount를, 홈을 리얼하게 하려면 정말 이렇게 조금 줘야 돼. 이렇게 정말 조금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extrude로 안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 밖에 segment를 유지하는 애가 조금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5개를 주시면 이렇게 크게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그냥 조그맣게 줘야 되는데 5개. 자, 3개를 주면 아니, 2개를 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안으로 들어갈 segment, 얘는 밖에서 모양을 유지할 segment가 최소한 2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라는 거예요. 2개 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홈을 넓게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되게 좁게 이렇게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총 5줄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중간 줄을 선택을 합니다. 이거 이제 넣기만 하면 돼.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 클릭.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 클릭, 컨트롤 키 누르고 더블 클릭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extrude로 안쪽으로 넣기만 하면 됩니다. Extrude. 아이구야, 바깥쪽으로 들어갔는데 얘도 이렇게 한 번 한 번 넣으면 이게 둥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둥그런 홈은 상관이 없는데 이건 칼 같은 홈이어야 되잖아요. 얇고 얄싹하고 칼 같은 홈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정도 넣어줍니다. Apply, apply 두 번 정도 눌러주고 이렇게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에서 세그먼트를 이렇게 유지합니다. 즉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기 왜 두 줄 줬냐면 이건 제품 완전히 칼 같은 필렛 값이 들어간 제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 세그먼트 두 개 해주면 여기 위치를 딱 유지를 해요. 네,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럼 뭐 매핑을 하려면 multi sub object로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해서 mesh smooth, turbo smooth modifier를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저는 단축키로 나와서 컨트롤 M 요걸 한 거죠. 네, 저는 turbo smooth modifier 이걸 편하게 생각해서 turbo smooth modifier 주시고 한 두 단계에서 세 단계 정도. 네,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저는 얇게 했는데도 이 홈이 크죠. 그래서 여러분들 홈을 더 크게 하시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칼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더 줄이고 싶으시면 여기 부분 엣지를 선택하셔서 스케일 하시고 이렇게 더 줄이시면 돼요. 이렇게 더 줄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엉뚱한 데가 선택됐어요. 뒤에 F3으로 항상 보셔야 돼요. 더 줄이시면 거의 완벽한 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specular도 아주 멋지게 나오고 당구 큐대를 완성을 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동영상 강좌로 이렇게 맥스 강좌를 만들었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